할로윈의 진짜 정체. 미스터리 헌터 할로윈의 진짜 정체. 여러분, 혹시 할로윈이 단순한 사탕 받는 날이라고 생각했나요? 매년 10월 31일 전 세계는 유령, 마녀, 해골 복장으로 거리를 뒤덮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정체는 정말 놀랍습니다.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2500년 전 유럽의 어둠 속에서 시작된 이 축제는 죽은 자의 영혼을 달래는 의식에서 출발했고 심지어 인신제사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오늘 미스터리 헌터가 할로윈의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즐기는 이 축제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까요? 일부 켈트족의 삼하인 축제. 기원전 500년경 현재의 아일랜드, 영국, 프랑스 북서부 지역에 살던 켈트족. 이들은 현대인들과 완전히 다른 시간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0개월을 1년으로 계산했던 그들에게 11월 1일은 새해 첫날이었고 10월 31일은 매우 특별한 날이었죠. 켈트족은 이날을 사마인이라는 축제로 기념했는데 이것은 단순한 축제가 아니었습니다. 죽음의 제왕인 샤먼을 섬기는 신성한 의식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켈트족이 믿었던 것은 정말 오싹합니다. 그들은 10월 31일 밤 저승의 문이 열려 죽은 자들의 영혼과 악마들이 이승으로 올라와 자신이 머무를 다른 사람의 몸을 찾아 헤맨다고 생각했어요. 더 무서운 것은 죽은 자의 영혼들이 저승으로 가지 못한 채 방황하면서 가을 수확물에 대해 장난을 치고 저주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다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생과 사의 경계가 가장 얇아지는 날, 인간이 영의 세계에 가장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날이라는 깊은 신앙의 표현이었던 거죠. 이부 드루이드교와 공포의 의식. 그렇다면 켈트족은 이 무서운 영혼들로부터 자신들을 어떻게 보호했을까요? 여기서 더 충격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켈트족 사회를 통제했던 드루이드교라는 종교 집단이 있었는데 이들의 행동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검은 옷과 검은 두건을 입은 드루이드파 성직자들은 횃불을 들고 밤마다 마을을 돌아다녔고 강제로 처녀를 공양받아 사람의 모양으로 지은 목조 건물에 가두어두고 사마인에게 제사를 지으면서 불태웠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포의 인신제사였던 거죠.
더 충격적인 것은 만약 누군가가 혼령에게 몸을 점령당했다고 여겨지면 그 사람을 장작 더미에 올려놓고 화형에 처하는 일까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악령으로부터 사회 전체를 보호한다는 이름 아래 행해지는 야만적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켈트족은 이것이 악령으로부터 화를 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죽음에 대한 공포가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3부 악령을 피하기 위한 변장의 시작. 그렇다면 일반 켈트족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모두가 인신제사의 제물이 될 수는 없었으니까요. 여기서 현대 할로윈의 기원이 시작됩니다. 켈트족 사람들은 죽은 자의 영혼으로부터 자신을 숨기기 위해 악령처럼 무시무시한 옷차림으로 변장했습니다. 동물의 머리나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고 얼굴을 무섭게 칠하고 때로는 해골이나 도깨비 같은 모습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하면 악령들이 자신을 같은 정령으로 착각하고 지나갈 것이라는 믿음에서 출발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켈트족은 죽은 조상 영혼들을 달래기 위해 집 문가에 음식을 놓아두었습니다. 술, 음식, 수확한 곡식 등을 놓아두어 악령들이 이 음식을 먹고 다른 피해를 입히지 않고 저승으로 평안히 가기를 바라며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의 원형입니다. 과자를 안 주면 장난을 친다는 오늘날의 장난스러운 문화와는 다르게 원래는 악령의 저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진정한 생존의 의식이었던 겁니다. 사부 로마의 영향과 변화. 시간이 흘러 기원 1세기경 로마 제국이 켈트족의 영토를 지배하게 되면서 흥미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로마인들도 켈트족의 삼하인 축제를 받아들이기 시작했거든요. 다만 로마인들은 켈트족처럼 사람을 불에 태우는 야만적 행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인형을 만들어 불에 태우는 방식으로 의식을 진행했어요. 더 나아가 로마인들은 죽은 사람을 추모하는 자신들의 페랄리아 축제와 과실의 여신 포모나를 기념하는 축제를 삼하인과 통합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 혼합의 시작이었던 거죠. 5부 기독교와의 충돌 그리고 흡수. 6세기경 로마 가톨릭 교회가 아일랜드로 전파되면서 더욱 흥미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기독교 지도자들은 고민에 빠졌을 겁니다. 수백 년 동안 켈트족 사람들이 지켜온 삼하인 축제를 강제로 금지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한 일은 기독교화였습니다.
609년 교황 보니파티우스 4세는 로마의 판테온 신전을 모든 기독교 순교자들을 기념하는 신전으로 봉헌했고 이를 만성절 All Hallows Day라 선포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교황 그레고리 4세는 840년에 이 만성절을 11월 1일로 옮겨버렸습니다. 정확히 삼하인 축제 다음 날이죠. 이렇게 하면서 기독교는 켈트족의 이교도 축제를 자신들의 기독교 축제로 완전히 재탄생시켜버린 겁니다. 10월 31일은 만성절 전야 All Hallows Eve라는 기독교적 이름을 얻게 되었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할로윈 헬로윈이라는 이름으로 정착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름 변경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권력이 이교도의 축제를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었던 거죠. 겉으로는 순교자들을 기념하지만 속으로는 켈트족의 영혼 숭배 전통이 남아있었던 겁니다. 6부 잭 오 랜턴의 비극적 전설. 그런데 할로윈을 말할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잭 오 랜턴 잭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랜턴이라는 호박등의 전설이에요. 이 전설의 주인공은 구두쇠 잭이라는 남자였습니다. 한날 밤 술 잘 마시기로 유명한 잭이 악마와 술을 마시게 되죠. 당연히 술값을 내야 할 차례가 되자 잭은 악마를 교활하게 속여 동전으로 변하게 한 뒤 은 십자가와 함께 주머니에 넣어둠으로써 악마가 다시 제 모습을 찾을 수 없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잭의 정교한 속임수는 한 번으로 그치지 않았어요. 몇 번을 더 악마를 골탕 먹이면서 심지어 악마에게 자신을 괴롭히지 않겠다는 약속까지 받아냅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 잭이 죽는 날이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끔찍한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잭이 천국의 문을 두드렸을 때 하늘나라는 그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옥으로 갈까? 그것도 안 됐어요. 왜냐하면 잭이 악마에게서 받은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잭은 천국도 지옥도 가지 못한 채 아일랜드의 추운 어둠 속에서 영원히 방황하게 됩니다. 바로 이승과 저승 사이의 회색 영역에서 말이에요. 추위에 지친 잭은 결국 악마에게 간청해서 숯을 받습니다. 그리고 온기를 유지하기 위해 숯무의 속을 파내고 그 안에 숯을 넣어 등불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잭 오 랜턴의 기원입니다. 즉, 할로윈을 상징하는 호박등은 천국도 지옥도 못 간 채 영원히 헤매는 한 영혼의 슬픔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악의에 찬 영혼의 횃불이었던 거네요.
7부 미국으로의 전파와 상업화. 이 모든 전통이 현대의 할로윈으로 변모하게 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19세기 아이러니하게도 기근과 빈곤에 시달리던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미국으로 대대적으로 이민을 떠났거든요. 그들은 고향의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 자신들의 문화를 가져갔고 할로윈도 함께 미대륙에 상륙합니다. 처음엔 아일랜드계와 스코틀랜드계 이민자들 사이에서만 기념되던 축제였어요. 하지만 20세기를 거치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의 상업주의가 할로윈을 손에 들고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시켜버린 겁니다. 죽은 자의 영혼을 달래는 의식에서 시작된 할로윈은 어느새 아이들을 위한 산업의 축제가 되어버렸거든요. 이제 할로윈은 사탕 회사, 의상 제조업체, 장식품 회사들의 거대한 수익 창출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미국인들은 연 60조 달러 정도를 할로윈 휴가에 쓸 정도니까요. 2500년의 역사를 가진 이 축제는 이제 단순한 상업 축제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8부 의상의 의미 변화. 흥미로운 것은 의상의 변화입니다. 초기 할로윈 의상은 순전히 기능적이었어요. 악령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악령으로 위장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유령, 마녀, 악마, 해골 같은 공포스럽고 으스스한 복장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의상의 의미가 완전히 변해버렸어요. 이제는 삐에로, 천사, 동물, 만화 캐릭터, 슈퍼히어로, 심지어 유명인과 역사인물까지 모든 종류의 변장이 할로윈에 등장하게 됩니다. 원래의 영적 의미는 사라지고 이제 할로윈은 단순한 코스프레 경연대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여전히 이날을 특별하게 여기고 분장을 하고 무섭고 으스스한 분위기를 찾을까요? 우리의 무의식 속에는 여전히 죽음에 대한 공포와 그 경계를 넘어갈 수 있는 신비로움에 대한 갈증이 남아있는 건 아닐까요? 구부 기독교의 딜레마. 여기서 또 다른 미스터리가 나타납니다. 보수적인 개신교 교파들, 특히 칼뱅주의자, 복음주의자, 침례교 교파에서는 할로윈을 여전히 악마와 악령을 숭배하는 축제라고 비판합니다. 이들의 주장은 흥미롭습니다.
왜냐하면 할로윈은 원래 켈트족의 비기독교 축제이고 기독교가 이것을 자신의 문화로 포용하려고 했지만 결국 이교도의 문화가 기독교인의 문화와 뒤섞여 있다는 것이거든요. 이것은 우상숭배 금지에 대해 엄격한 교파들 입장에서는 불경스러운 행사인 셈이죠. 더 흥미로운 것은 10월 31일의 또 다른 의미입니다. 1517년 마르틴 루터가 이날 종교개혁을 단행했거든요. 95개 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교회의 정문에 붙인 날이 바로 10월 31일인 것입니다. 어떤 기독교인들은 이날을 종교개혁의 날로 기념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교적 축제인 할로윈을 버리는 것에 반대합니다. 즉, 10월 31일은 종교개혁이라는 빛과 이교도 축제라는 어둠이 충돌하는 날인 셈입니다. 반전과 성찰. 결론적으로 우리가 매년 즐기는 할로윈은 정말 복잡한 역사의 산물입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에서 시작된 켈트족의 신성한 의식이 로마의 물질 문명과 만나고 기독교의 영적 의도와 섞이고 현대 자본주의의 상업화 속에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한 것이거든요. 2500년의 시간 동안 몇 번이나 정체성이 바뀌었을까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질문이 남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이 축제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상업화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아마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경계의 신비에 대한 갈증이 있는 건 아닐까요? 죽음이 얼마나 가까운지, 우리가 얼마나 취약한 존재인지를 느끼고 싶은 욕망 말이에요. 문화의 외형은 바뀌었지만 그 안에 담긴 원초적 감정은 2500년 동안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다음 할로윈을 맞이할 때 단순한 사탕 받는 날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켈트족의 영혼 숭배에서부터 현대의 상업화까지 이 축제가 겪어온 놀라운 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쓰고 있는 유령 복장, 당신이 켜고 있는 호박 등 위의 촛불, 모두가 2500년의 역사를 담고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할로윈의 진짜 정체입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문화와 전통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미스터리 헌터는 계속해서 이런 숨겨진 진실들을 파헤쳐 나갈 겁니다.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미스터리 헌터를 계속 탐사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